안녕하세요. 오늘도 갈등하는 당신의 TV 굿바이 갈등의 이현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다른 사람 부탁 들어주다가 내일 못 끝내서 야근해본 분들, 어려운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서 두고두고 후회해본 분들, 부탁을 받으면 어찌할 바 몰라 하다가 어느 순간 이미 들어주고 있는 이 마법 같은 경험을 가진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 부탁을 현명하게 거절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다른 사람으로부터 뭔가 부탁 받아본 적 있으세요? 근무 스케줄 좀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 밑에 내려가서 택배 좀 받아주실 수 있나요? 돈 좀 빌려주실 수 있나요? 등등 정말 다양한 부탁들이 있죠. 이런 부탁을 받았을 때 고장나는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하지? 괜히 막 버벅대다가 식은땀 흘리고, 아니면 거절하지 못해서 막 무조건 다 받아주거나, 또 받아주고 나서 두고두고 후회하게 되는 그런 거죠. 평소에 누군가의 부탁을 다 받아주게 된다, 거절하는 것이 참 어렵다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나름의 이유들이 다 있어요. 우리가 자꾸 남들의 부탁을 받아주는 이유, 거절을 못하는 이유가 대체 뭘까요? 첫 번째는 바로 착해서예요. 그게 착한 사람 콤플렉스든 뭐든 일단 사람 자체가 선하고 착해요. 착하다고 해서 남들 부탁을 다 들어주는 것은 아니지만 분명한 건 나쁜 사람은 이런 고민 자체를 안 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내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부탁을 들어줬을 때 내가 힘들어지는 것, 내가 어려워지는 것, 이거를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거절을 했을 때 상대방이 실망할까봐, 그리고 내 거절로 인해 그 사람이 힘들까봐 그쪽에 이 무게가 더 많이 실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요. 내가 이미 일이 이만큼 쌓여 있는데도 일단 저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는 거죠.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일을 거절한 거지 사람을 거절한 게 아니라는 걸요. 급한 보고서를 요청하는 동료가 있다면 급한 보고서 요청을 거절한 거지 보고서를 요청하는 동료를 거절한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회사에서 왜 이렇게 나만 바쁜가 싶은 분들 중에 혼자 능력이 출중해서 그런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대부분은 도와달라는 이 누군가의 외침의 결과가 쌓인 것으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거절을 못하는 이유 두 번째, 힘의 불균형 때문입니다.
동료의 부탁보다는 상사의 부탁이 거절하기 어려운 게 바로 이것 때문이죠. 일단은 나보다는 좀 더 큰 힘을 가진 쪽에서 해오는 부탁은 사실 거절이 좀 어렵죠. 동료의 부탁을 거절하는 것은 서운함 정도로 끝날 수 있지만 상사의 부탁은 고과로 이어질 수 있죠. 세일즈 직원이 고객의 부탁을 꾸역꾸역 들어주는 이유는 고객이라는 상대가 가지고 있는 힘 때문이겠죠. 여기서 힘이라는 건 권력이나 계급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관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연인 간에 더 사랑하는 사람이 진다는 말 있잖아요. 사랑하니까 거절하지 못하고 부탁을 들어줘요. 연인만의 문제일까요? 가족 간에도 그런 경우가 참 많죠. 사랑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우리 아이의 부탁이니까, 사랑하는 형제 자매의 부탁이니까 무리해서 들어주다가 또 문제가 되기도 하죠. 만약 이렇게 힘의 불균형 때문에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다 들어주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상대방이 나보다 더 큰 힘을 가졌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부탁을 꼭 들어줘야만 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것을 말이죠. 우리가 거절을 못하는 이유 세 번째, 거절 후 결과에 대한 걱정 때문입니다. 거절했다가 관계를 망치면 어떡하지? 또 거절했다가 혹시 나를 능력 없는 사람으로 보면 어떡하지? 거절을 잘 못하는 분들은 거절의 결과를 부정적으로 예측하고 그것에 대해서 확대 해석을 합니다. 거절은 그냥 거절이에요. 누가 도와달라는 일을 단지 거절했다고 해서 내가 능력이 없는 사람이 되거나 까칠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상사가 부탁하는 일을 거절하지 않고 척척 해내는 능력자의 모습이 되고 싶으신 건가요? 동료들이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 짠! 하고 나타나서 다 도와주는 해결사의 역할을 하고 싶으신 건가요? 어쩌다 한 번이라면 모를까 직장이나 가족관계처럼 이렇게 지속되는 관계에서는 특히 거절을 잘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상사 입장에서는 부탁하는 일을 거절하지 않고 척척 해내는 그런 능력자 직원이 있으면 너무 좋겠죠. 동료들 입장에서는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동료가 있으면 최고죠. 하지만 나는요. 나도 내 할 일이 있고 사정이 있는데 어떻게 남들의 모든 부탁을 다 들어주고 그렇게 다니냐는 거죠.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맨날 부탁 들어주다가 어쩌다 한번 거절했을 뿐인데 서운하다, 변했다 이런 소리 들으면 정말 직장생활 회의감 들죠. 부탁하는 걸 당연시하고 또 고마워하지도 않는 사람에게는 냉정하게 거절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거절할지 고민하는 것도 낭비예요. 하지만 매일 얼굴 보는 우리 동료들끼리 서로 부탁을 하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그런 사이에 때에 따라서는 거절을 잘하는 것이 일과 관계 모두를 위해서 정말 중요하겠죠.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면 거절을 잘할 수 있을까요? 1단계, 홀딩하세요. 누군가가 부탁을 해왔을 때 나도 모르게 yes를 외치고 속으로 후회했던 경험 있으시죠? 당장 대답을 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것보다 당장 대답해서 문제가 될 가능성이 더 큽니다. 흔쾌히 바로 들어줄 수 있는 부탁이 아니라면 무조건 보류하시는 게 더 나아요. 보류는 즉시 공개적으로 해야 해요. 나 혼자 마음속으로 홀딩하고 망설이다가 어느새 부탁을 들어준 게 되어버리는 이 난감한 상황이 있어요. 현영씨, 오후 미팅 대신 참석 좀 해줄 수 있어요? 오후에 별일 없다고 했잖아요. 아, 오후에 별일이 없다고 했지 일이 없다고는 안 했는데 라는 말을 속으로만. 네, 알았죠? 고마워요. 아, 그게, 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부터 연습하세요. 아, 제가 확인해보고 말씀드려도 될까요? 10분 뒤에 연락 다시 드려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현명하게 거절하기 2단계. 안타까운 표정과 함께 정확한 거절 표현하기입니다. 나도 도와주고 싶으나 어렵다는 것을 말로 애매하게 표현하면 상대방에게 여지를 주게 됩니다. 뭔가 몇 번 더 말하면 해줄 것 같거든요. 안타까움은 표정으로만 나타내 주시고 말로는 정확하게 거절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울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번 주에는 도저히 시간이 안 나. 안타깝지만 나는 할 수가 없겠어. 이때 안타까운 표정이 꼭 필요하냐고요? 네. 왜냐하면 우리는 일을 거절한 거지 사람을 거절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냉정하게 거절하게 되면 실제로 나중에 일과 이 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너도 안 도와줬으니까 나도 다음에 안 도와주겠다 이렇게 벼르게 되거나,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렇게까지 매몰차게 거절하냐 하고 감정이 상하게 되면 안 되겠죠. 마지막 3단계, 이유와 대안 제시입니다. 구구절절 모든 걸 이야기할 필요는 없겠지만 납득이 될 만한 이유를 밝혀야 상대방도 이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또 계속 반복해서 부탁을 해오는 것도 막을 수가 있어요.
상대방이 어렵게 어렵게 부탁을 했는데 그냥 안 된다, 어쨌든 싫다, 이렇게 대답하면 어떨까요? 상대방이 눈치가 없으면 그러지 말고 계속 해달라고 조르고 귀찮게 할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앞도 뒤도 없이 거절당하면 우리도 무안하잖아요. 내가 직장에서 누구에게도 도움 청할 일이 없다, 나는 도움받을 일이 결코 없다라고 확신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이런 거절은 나의 직장 생활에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번 주에는 땡땡 프로젝트 때문에 금요일 마감까지는 도저히 시간이 안 나. 그때는 제가 교육 중이라 미팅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등 이유를 간략하게라도 설명해주면 좋겠죠. 거절의 이유를 말했다면 여기에서 끝내도 되지만 만약 대안이 있다면 한마디 덧붙여 주시면 훨씬 좋겠죠. 다음 주라면 가능하겠어요. 라든가 점심시간에 10분 정도는 통화할 수 있겠어요. 라든가 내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대안 제시까지 덧붙이면 상대방은 거절당했다라고 느끼지 않고 오히려 마음을 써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아서 고마움을 느낄 겁니다. 거절 잘하는 방법을 고민한다는 건 나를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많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함께 일하는 동료끼리 서로 잘 도와주고 또 때로는 현명하게 거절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응원하면서 저는 지금까지 오늘도 갈등하는 당신의 TV 굿바이 갈등의 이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